I'm so in love with you. You just hug me and give me warmth. It could took away my pain and you let.
잘 다스리는 장로들은 배나 존경할 자로 알되 말씀과 가르침에 수고하는 이들에게는 더욱 그리할 것이니라. 성경에 일러스되 곡식을 밟아 떠는 소의 입에 망을 씌우지 말라 하였고 또 일꾼이 그 삯을 받는 것은 마땅하다 하였느니라. 장로에 대한 고발은 두세 증인이 없으면 받지 말 것이요 범죄한 자들을 모든 사람 앞에서 꾸짖어 나머지 사람들로 두려워하게 하라. 하나님과 그리스도 예수와 택하심을 받은 천사들 앞에서 내가 엄히 명하노니 너는 편견이 없이 이것들을 지켜 아무 일도 불공평하게 하지 말며 아무에게나 경솔히 안수하지 말고 다른 사람의 죄에 간섭하지 말며 네 자신을 지켜 정결하게 하라.
디모데전서는 에베소 교회에서 목회하고 있는 디모데에게 쓴 바울의 첫 번째 편지입니다. 바울은 연소한 나이에 목회하고 있는 디모데가 걱정이 되었고 목회에 대한 지침을 알려주었죠. 오늘 말씀에서는 바울이 디모데에게 장로에 대한 예우와 권징에 관련된 지침을 가르치는데요. 바울은 장로들의 영적인 권위를 존중할 뿐만 아니라 경제적으로도 뒷받침해 줄 것을 권면합니다. 그래서 십팔 절 곡식을 밟아 떠는 소의 입에 망을 씌우지 말라는 신명기 말씀을 인용하죠. 그럼 왜 장로들의 권위와 재정을 뒷받침해 줘야 했을까요? 왜냐하면 장로들의 권위가 존중되지 않으면 교회 질서가 제대로 확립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또한 장로에 대한 고발이 있을 경우 두세 사람의 증인이 없으면 고발 자체를 받지 말라고 합니다. 함부로 장로에 대한 송사를 제기하지 못하게 하라는 거죠. 하지만 반대로 장로에게 분명한 잘못이 있다면 징계를 엄하게 내리고 모든 성도들에게 경고가 되게 하라고 합니다. 더 중요한 것은 이러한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안수를 받을 만한 사람을 세우라고 합니다. 아무에게나 경솔하게 안수하지 말라고요. 자, 지금까지 말씀만 보면 장로 직분을 굉장히 특별하게 여기거나 대접받는 것을 마땅하게 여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른 사람들보다 존경을 배나 더하라고 했으니 어깨에 힘을 잔뜩 넣어도 괜찮을 것 같죠. 그래서 일부 장로들은 자신의 직분이 굉장히 특별한 양 으스대는 경우가 많습니다. 목사는 뭐 다를까요? 지도자는 언제나 그러한 위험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물론 장로나 목회자나 존경받아야 합니다. 존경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단, 잘 다스려야죠. 말씀과 가르침에 수고해야죠. 이것이 존경받는 조건입니다. 다시 말해 교회 성도들이 교회를 위해 수고하는 사람들을 정중하게 예우하고 존경하되 이를 받는 사람들은 그에 합당한 노력과 사명과 책임을 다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하지만 이따금씩 직분에 대한 책임은 다하지 않으면서 권한, 존경, 예우만 받으려고 하는 지도자가 있습니다. 그런 사람을 누가 존경할까요? 주님이 세우셨어 라는 명목으로 무조건 존경받아야 할까요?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가르치지 않으셨고 그렇게 살지 않으셨거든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겸손을 가르치실 때에 먼저 겸손의 본을 보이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순종을 가르치실 때 먼저 순종의 본을 보이셨고요. 기도를 가르치실 때 먼저 기도의 본을 보이셨으며 희생을 가르치실 때에 먼저 희생의 본을 보이셨습니다. 예수님도 우리에게 이러한 삶을 보이셨는데 목사나 장로가 뭐라고 대접받고 예우받으려고 할까요? 그저 자신에게 맡겨진 양들을 잘 섬기고 잘 가르치고 그들을 위해 기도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어디 직분자만 그럴까요? 예수님을 따르는 모든 이들이 자신에게 주어진 삶에 최선을 다하고 복음의 삶을 살고 겸손히 섬길 때에 이 땅 가운데 주의 나라 이루어지지 않을까요? 오늘은 좀 유식하게 한자로 마무리해 보려고 합니다. 군군신신부부자자. 임금은 임금답게, 신하는 신하답게, 아버지는 아버지답게, 자식은 자식답게, 그리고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인답게 주어진 직무에 책임을 다합시다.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할 때에 주님께서 우리를 높이실 겁니다. 이것을 믿는 우리가 주의 나라 백성입니다.